반갑습니다. 갑토토인입니다. 예, 오늘도 유월 십팔일 국내야구 프리뷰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. 여러분들 뭐 이렇게 영상 보시다가 조금 도움 되셨다고 하시면은 예, 뭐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예, 오늘 먼저 그 영상 찍기 앞서서 어제 여러분들 제가 유월 십칠일 날 어, 이렇게 휴방 공지를 했습니다. 휴방 공지를 했는데 어제 이제 제가 분석방에다가만 이렇게 어, 픽을 공유를 했어요. 예, 근데 이거 어제 엔씨를 제가 잘못 잡고 갔죠. 예, 엔씨, 엔씨 어제 한 폴 틀리고 두 경기는 모두 다 들어왔습니다. 초강으로 세 경기를 제가 준비를 해가지고 줬는데, 예, 그 결과가 뭐 이렇게 됐네요. 예, 이렇게 여러분들 제가 휴방하는 날에는 어, 분석방에서 따로 이렇게 픽 공유 항상 하고 있으니까 어, 뭐 관심 있으신 분들이나 뭐 따로 픽을 더 받고 싶으신 분들은 예, 분석방으로 예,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예, 그 다음에 오늘 아침에 좀 올라온 기사인데 아침에 조금 재미있는 이렇게 트레이드가 성사됐다는 기사가 있어가지고 가지고 와봤어요. 예, 보시면은 그 한화랑 에스케이 이태양과 노수광 선수의 예, 일 대일 트레이드가 성사됐다 이렇게 예, 올라왔는데, 아, 글쎄요, 뭐 저는 따로 뭐 어떤 선수가 더 아깝니, 뭐 어떤 팀이 뭐 더 잘한 트레이드니 뭐 이런 얘기는 따로 안 드릴 거예요. 예, 뭐 여러분들의 의견을 한번 댓글에 <laughs> 예, 달아주시면은 어, 제가 하나하나 댓글 다 달아드리겠습니다. 예, 그리고 오늘 조금 이렇게 영상을 찍기 앞서서 어, 오늘 조금 외적인 요소로 좀 재밌는 기록이 있어가지고 제가 가져와 봤습니다. 일단 목요일 성적에서 여러분들, 예, 엔씨 같은 경우에는 지금 목요일날 육 승 영 패 전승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. 예, 거기에 지금 이제 원정에서는 이 승 영 패를 기록을 하고 있고요. 예, 엘지 같은 경우에도 육 승 일 패, 예, 목요일날 육 승 일 패를 기록을 하고 있고, 어, 그 다음에 원정, 어, 목요일 원정에서는 이 승 영 패를 기록을 하고 있죠. 예, 그리고 이제 뭐 기아 같은 경우에도 뭐 삼 승 삼 패, 어, 사-, 어, 홈에서 목요일 홈 성적이 백 퍼센트입니다. 뭐 이런 거 물론 이, 이런 게 저기 뭐야 그 내적인 분석은 아니지만 그래도 뭐 팀 루틴이라는 게 있잖아요. 예, 루틴 같은 거 뭐 이런 거 분석하실 때 조금이나마 참고 되시라고, 예, 제가 가지고 온 그런 그, 그런 자료기 때문에, 예, 여러분들 뭐 이렇게 나쁘게 받아들이지 마시고 그냥 가볍게, 예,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예, 그다음 오늘 영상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. 예, 먼저 오늘 이제 키움이랑 롯데 경기입니다. 키움이랑 롯데 경기, 저는 저 같은 경우에는 구 점 오 점 언더를 봤습니다. 예, 어제부로 이제 박병호 선수가 다시 부상자 명단에 올라갔죠. 예, 어쨌든 이제 프리뷰를 한번 해보면은 먼저 첫 번째 이유가 뭐냐면 구 점 오 언더를 봤던 첫 번째 이유가 뭐냐?
일단은 뭐 레파토리 많은 스트레일리의 에, 처음 상대하는 키움이 조금 많이 고전을 할 거다. 일단 랩, 그 스트레일리 같은 경우에는 레파토리가 굉장히 많습니다. 그 레파토리가 뭐냐면은 그러니까 구종이 많다는 거예요. 에, 이, 사, 이 타자, 이 타자 뭐 한 명 한 명 이렇게 어, 잡아낼 수 있는 뭐 그런 구종이 엄청 많다는 거예요. 보면은 뭐 직구나 슬라이더, 체인지업, 싱커 이렇게 총 네 가지 구종을 에, 구사를 하고 있는 그런 스트레일리인데, 예, 키움이 처음 상대하는 입장에서는 조금 많이 고전을 할 수 있을 것 같다. 저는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적어왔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이승호 전경기 엔씨 상대로 육 이닝 무실점, 하지만 노디시전. 예, 이날 결국 경기도 졌습니다. 경기도 일 점 차로 삼 대 이로 졌는데 어, 이날 엔씨전에서 굉장히 잘 던졌어요. 엔씨전에서 그 육 이닝 무실점을 던지면서 예, 굉장히 잘 던졌었는데, 근데 그 노디시전이 기록이 됐었죠. 예, 그게 아마 그 이승호 선수 입장에서는 많이 이렇게 좀 아, 아까웠을 거예요. 그래서 오늘 좀 더 힘을 내지 않을까, 예, 저는 그렇게 생각을 했고요. 예, 그 다음에 세 번째로 그 롯데가 지금 좌완 투수 상대로 팀 타율이 꼴등이, 리그 꼴등입니다. 리그 꼴등. 예, 제가 관련 자료를 가지고 와봤는데, 이게 이제 그 좌완 투수 상대로 예, 그 이렇게 팀 타율을 제가 가지고 온 거예요. 예, 보시면 롯데가 지금 십 등 꼴등이죠. 어, 타율이 일 할 구 푼 삼 리밖에 안 됩니다. 일 할 구 푼 삼 리로 어, 좌완 투수 상대로 어, 지금 타율이 꼴등이기 때문에 뭐 이 경기는 어, 아무래도 좀 저득점 접근이 좀 더 좋아 보인다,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죠. 예, 그리고 조금 재밌는 기사가 가지고 있어가지고 제가 가지고 와봤어요. 보면은 뭐 더 강해진 천재 키움 이정후 타율 삼 위, 뭐 장타율 사 위로 약진. 아, 이정후 선수 요새 엄청 잘 치더라고요. 어제, 어제 경기 같은 경우에도 사실상 이정후가 거의 다 해줬죠. 예, 뭐 보면은 뭐 선구안도 좋고, 그 다음에 뭐 아버지의 기록을 뭐 이렇게 넘어갔고, <laughs> 예, 뭐 아버지가 못 받았던 신인왕까지 차지했었던 뭐 그런 이정후고 뭐 이런 내용인데, 예, 뭐 일단 뭐 이정후 선수 요새 너무 잘하고 있다, 뭐 그런 거를 체크를 하고 갈 수 있겠네요. 하지만 키움의 문제는 뭐겠어요, 여러분들. 이정후 말고는 예, 지금 뭐가 없습니다. <laughs> 예, 지금 이제 이거 박병호 선수 빠져야 되고, 요새 김하성 선수 좀 사푸고 있고, 서건창, 김하성 뭐 둘 다 사푸고 있고, 그 다음에 뭐 박동원, 뭐 전병우, 예, 요새 키움이 진짜 이정후 말고는 뭐 그렇게 그럴싸한 자원이 없는 것 같아요. 그리고 그 이렇게 롯데 아까 제가 그 좌, 그 좌완 투수 상대로 이렇게 기록이 안 좋다고 말씀드렸었죠. 예, 보세요. 전부 다 파란불이잖아요. 네, 뭐 이 경기는 언더를 가는 게 맞다. 뭐 저는 그렇게 생각을 했고요. 다음 경기 넘어갈게요. 예, 다음 경기 오늘의 메인 경기죠. 아까 예, 앞에 이렇게 썸네일 보고 좀 웃으신 분들 많을 것 같은데, 예, 오늘의 메인 경기 엔씨 마엔승. 저는 엔씨 한 번 더 밀어볼 생각입니다. 물론 어제는 엔씨 갖다 틀렸지만 오늘 엔씨 한 번 더 믿어볼 생각이에요. 왜냐? 오늘 엔씨의 구창모 선수가 나오기 때문에.
예, 지금 엔씨가 뭐 잘 나가다가 갑자기 수입 위기에 놓였어요. 수입, 수입 위기에 놓여있는 엔씨고, 예, 어제 같은 경우에는 그 뭐 김태군이 못한 건 아닌데 어제는 뭐 양의지 대신에 김태군이, 예, 이렇게 선발로 나왔었죠. 예, 그래서 뭐 이제 양의지가 나중에 교체로 해가지고 나오긴 했었는데, 예, 오늘만큼은 이렇게 수입을 조금 면하기 위해서 양의지 선수가 아무래도 좀 선발로 나오지 않을까, 예, 저는 그렇게 조금 기대를 해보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로 구창모 선수 지금 슬라이더 피안타율이, 예, 일 할 팔 리입니다. 일 할 팔 리. 예. 뭐 십 점 팔 퍼센트. 예, 그 아무래도, 어, 저기 뭐야, 기아 같은 경우에는 최형우 선수라든지 아니면은 뭐 터커 선수라든지 이렇게 뭐 그 좌타자 상대로 아무래도 좀 구창모가 좀 잘 던져주지 않을까. 예, 저는 뭐 그렇게 생각을 했었고요. 그 다음에 세 번째로 그 기아가 지금 이틀 연속으로 필승조로 모두 다 소진한 상태예요. 연투했어요, 연투. 예, 근데 이제 이미 이 승을 따놓은 기아 상태에서, 기아가, 어, 이미 이 승을 따놓은 상태인데, 예, 이런 기아가 오늘까지 이렇게 삼 연투를 시킬까요? 아, 저는, 어, 어제 이제 투구수 조금 적었던 선수는 조금 가용을 할 수 있겠지만 이 연투 다음 삼 연투까지는 좀 무리라고 보거든요. 이건 좀, 어, 약간 혹사 얘기가 나올 수도 있고, 예, 그래서 저는 뭐 그 뒷문으로 가도, 예, 엔씨가 좀 꿀릴 게 없다, 저는 그렇게 생각을 했고, 그 다음에, 그 다음에 이제 조금 번외인데, 어쨌든 제 픽은 엔씨 마인이고요. 예, 번외인데, 어, 이렇게 기사 하나 있어가지고 기사를 좀 가지고 와봤어요. 예, 메이저리그 진출 노리는 나성범, 뭐 토론토 밀워키 좋아, 뭐 이렇게 인터뷰를 했더라고요. 일단은 뭐 나성범 선수의, 어, 이렇게 롤 모델이 추신수 선수라고 합니다. 예, 그 다음에 이렇게 뭐 가고 싶은 팀은 뭐 토론토랑 밀워키를 가고 싶다. 어, 예, 뭐 그래요. 뭐 좋습니다. <laughs> 예, 그리고 그 맨 밑에 이제 뭐 세계, 세계 최고의 선수들과 같이 뛰고 싶다. 뭐 엠엘비에서 뛰길 원한다. 아, 아주 그냥 야망이 있는 선수입니다. 아주 좋아요. <laughs> 예, 뭐 나성범 선수 뭐 지금 뭐 올 시즌 잘하고 있으니까, 예, 뭐 그렇게 가능성이 아예 없어 보이진 않습니다. 예, 화이팅 하시고요. 예, 어쨌든 뭐 제 픽은 오늘 엔씨, 엔씨 마인승 초강승, 예, 이렇게 추천을 드리면서 보세요. 뭐 슬라이더 이렇게 피안타율 보세요. 좌타자 상대 이렇게 피안타율 보세요. 어, 구창모 선수 올 시즌 굉장히 잘하고 있죠. 이건 뭐, 어, 뭐 말이 필요 없는 뭐 그런 경기라 생각을 합니다. 예, 다음 경기 넘어갈게요. 다음 경기 뭐 에스케이랑 케이티 경기인데, 저는 이 경기는 에스케이 프렌승을 봤어요. 왜 에스케이 프렌승을 봤냐? 어, 일단 첫 번째로 케이티 선발 데스파이네 최근 세 경기 십오 이닝 십팔 실점. 예, 보이시죠 여러분들? 예, 십오 이닝 십팔 실점을 이렇게 기록했던 그 데스파이네입니다. 그나마 조금 이렇게, 어, 시즌 초반에 그나마 좀 잘했어요. 잘했는데 이렇게 그 최근에 들어가지고 이렇게 연달아 삼 연패를 했었죠. 예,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뭐 시, 시즌 출발이 좋은 박종훈. 예, 박종훈 선수 이번 시즌 완전 그냥 뭐 에스케이의 승리 요정이라 불릴 정도로 지금 폼이 좋습니다. 예, 이렇게 방어율이 삼, 그 삼 점 팔삼으로, 예, 나쁘지 않습니다.
예, 뭐 아주 좋아요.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엔씨 상대 말고는 아직 홈에서 스윕당한 적 없는 에스케이. 아, 에스케이가 그렇게 연패할 때도 그 홈에서만큼은 이렇게 스윕이 없었거든요. 예, 그 저 엔씨랑 했을 때 말고는, 엔씨랑 했던 시리즈 말고는, 예, 스윕이 없었던 에스케이예요. 저는 그래서, 어, 이, 이 경기는 좀 에스케이가 밀릴 게 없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, 예, 뭐 그렇다고 해가지고 뭐 이렇게 강하게 추천할 경기는 아니고, 예, 일 점 오 프렌 중승부 정도로 저는 추천하면 딱 적당할 것 같았습니다. 예, 그리고 에스케이가 오늘 조금 기사 나온 게 좀 많더라고요. 하나씩 한번 다 제가 가지고 와봤는데, 이렇게 변칙은 답이 없, 답이 아니다. 염경엽이 밝, 그 뭐 밝힌 이렇게 필승조 그 운영 원칙 해가지고, 어, 보시면은, 예, 뭐 이제 필승조로 뭐 그 서진용 선수랑 이제 하재훈 선수를 이렇게 밀고 나갈 거다, 뭐 그런, 어, 기사 내용인데, 이게 아침에 떴거든요. 아침에. <laughs> 어, 근데 이게 이 기사가 뜨고 나서 <laughs> 바로 이제, 어, 저 뭐야, 선수단 변화 그 필요했다. 뭐 에스케이 아깝지만 노수광 포기한 사연. 뭐 이제 또 단장은, 단장님은 또 이제 앞에 이제 염경엽 감독은, 어, 뭐 필승조에 뭐 이렇게 그 변칙은 답이 아니다, 뭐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, 어, 단장님은 좀 예, 생각이 좀 달랐나 봐요. 아깝지만 노수광을 포기하고, <laughs> 예, 이렇게 그 이태양을 가지고 왔다. 뭐 이런 뭐, 어, 재밌는 예, 기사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가지고 와봤, 와봤고요. 예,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 이거는 조금 에스케이 팬 여러분들이 조금 아무래도, 어, 좋아할 것 같은 뭐 그런 기사인데, 일단은 에스케이의 지금 가장 큰 문제점이 여, 여러분들 뭡니까? 제가, 제가 매번 말씀을 드렸는데 일단 부상자입니다. 부상자들. 지금 근데 보면은, 어, 이재원 선수랑 채태인 선수가 주말 경기에 이렇게 복귀를 한다고 해요. 어지간하면. 예, 보면 뭐 문제가 없다면 주말 정도의 콜업을 예상한다. 이재원 선수요. 예, 그 다음에 또 뭐 채태인 선수도 곧 복귀할 예정이다. 예, 뭐 빠르면 뭐 내일 십구 일부터 이렇게 올라올 수 있을 것이다. 뭐 이렇게 기사가 떴습니다, 여러분들. 아, 그래도 에스케이 드디어 이제 조금 도약할, 도약할 수 있는 뭐 그런 발판이 조금 마련되는 약간 좀 그런 느낌을 좀 받기는 하네요. 예. 그리고 이제 뭐 뒤에 여러분들 뭐 그 타자 기록들 보시면은 뭐 여러분들 참고하실 분들 참고하시고, 예, 그 다음에 이제, 예, 네 번째로 또 중승부야, <laughs> 중승부. 예, 이거 어지간하면 그냥 다 픽을 드리려고 오늘 같은 경우에는 다섯 경기 모두 다 픽을 다 들고 왔어요. 예, 중승부, 예, 십 점 오 점 기준점 언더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. 두산이랑 삼성 경기. 예, 두산은 일단 홈 유희관이고요. 예, 그 다음에 그 삼성 같은 허윤동 선수죠. 아, 이 경기는 제가 처음에 여러분들 분석할 때, 아, 삼, 삼성 허윤동 나오는 거 보고, 아, 이거 잘하면은 두산이 힘들 수도 있겠는데, 두산이 이거는 오늘이 스윕전이잖아요. 아, 이거 오늘 허윤동 선수 나오면은, 아, 두산이 그래도 그 허윤동 선수가 좋았거든. 예, 그 이렇게 조금 신인 선발 이렇게 기용했던 거 치고 그 성적 괜찮았어요.
예, 그렇기 때문에 아, 이거 뭐 두산 잘하면 수입도 될 것 같은데 이렇게 생각을 하다가 어, 사실상 포기했던 이유가 가장 큰, 아, 가장 큰 게 뭔지 아세요? 일단은 오승환 선수가 지금 이틀 연속으로, 어, 이렇게 연투를 했습니다. 오늘 못 나와요. <laughs> 예, 이렇게 노, 그 노장의 투수를 절대로 삼 연투까지 시킬 것 같은, 어, 뭐 그런 팀은 아닌 것 같아서, 어, 제 생각에는 오늘 경기 조금, 어, 좀 너덜너덜하게, 예, 말이 좀 이상했나요? <laughs> 좀 느슨하게 할 수 있는, 할 수도 있다. 뭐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서, 아, 일단 뭐, 어, 저는 십 점 오 언더를 가지고 왔습니다. 일단 첫 번째로, 어, 삼성 상대로 강했던 유희관이고요. 십구 년도 성적 보시면은, 어, 이십구 점 일 이닝 던져가지고 방어율을 일 점 오 점을 기록을 했죠. 아, 이때가 그 러프 선수 있었을 때인데 살라디노보다 저는 러프 선수가 좀 더 타격이 낫다 생각을 하는데, 어쨌든 러프 선수 있었을 때인데도 불구하고, 어, 이거 뭐 방어율 일 점 오를 기록을 했었죠. 어, 이게 삼성이 우타라인인데 그 두, 어, 유희관 선수 대단합니다. 어, 그 다음에 두 번째로, 어, 유희관 홈 성적, 이번 시즌 홈 성적 그 삼 점 칠오의 방어율, 예, 홈에서만큼은 그래도, 어, 조금 잘 던진다, 뭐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네요. 그 다음에 세 번째로 허윤동 선수가 그 좌타자 상대로 피안타율이 일 할 육 분 칠 리밖에 안 돼요. 일단 데뷔는 성공적이었습니다. 보시면은 여러분들 넘어갈게요. 어차피, 어, 여러분들 픽 다 보셨잖아요. 십 점 오 점 언더. 예, 보시면은 허윤동 선수 지금 좌타자 상대의 피안타율이 어, 일 할 육 분 칠 리입니다. 일 할 육 분 칠 리. 아, 이거는 조금, 어, 그래도 대단합니다. 예, 스무 살 영건이, 예, 뭐 이러-, 이렇게 뭐 성공적인 데뷔전을 치렀다, 뭐 이 정도 체크하고 갈 수도 있겠고요. 예, 그리고 무엇보다 제가 이렇게 영상에서 매번 그리고 프리뷰에서 매번 말씀드리지만 지금 두산은, 어, 허경민 선수, 오재원 선수, 오재일 선수 이렇게 총 세 명의 이렇게 주전 병력들이 빠졌기 때문에, 주전 타자들이 빠졌기 때문에, 어, 지금 두산은 뭐 팔다리 잘린 뭐 그런 <laughs> 상황이라고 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예, 두산 지금 뭐 아무리 뭐 두산이 앞에 두 경기 졌다고 해가지고 아, 오늘 경기만큼은 이렇게 후들겨 패야겠다 싶어가지고 이렇게 팰 수 있는 팀도 아니야. 보면은, 어, 지금 타자들 어렵습니다. 뭐 저 박병호한테 조금 가려져가 잘 안 보였던 김재환도 이번 시즌 좀 헤매고 있고, 그다음에 페르난데스도 뭐 거의 뭐, 어, 한 경기에 뭐 그 삼 안타 사 안타씩 치던 페르난데스도 <laughs> 예, 지금 요새 조금 헤매고 있고, 그 뭐 정수빈도 헤매고 있고, 예, 그나마 김재호 선수랑 박건우 선수가 조금 해주고 있는데, 아, 그 지금 두산이 패고 싶다, 뭐, 아, 뭐 너네 가만 안 둘 거야 해가지고 가만 안 둘 수 있는 그런 위치는 아니다. 예, 뭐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. 그래서 이건, 이 경기는 언더 쪽으로 접근을 하면 좋을 것 같고, 어, 그 다음에 이제 다섯 번째로, 어, 이거는 이제 뭐 여러분들, 어, 이렇게 미국 프로토 쓰시는 분들, 어, 참고하실 분들 참고하시라고, 예, 가지고 와봤습니다. 엘지 첫 볼레 강승부 이렇게, <laughs> 어, 가지고 왔는데, 이 경기는 솔직히 저는 엘지가 마일, 엘지 마일을 주고 싶었어요. 아니, 근데 이거 이 점 오 마이는 좀 그 에바 아니냐고. 이거 에바세바 아니냐고. 진짜 이 점 오 좀 아니잖아. 아무리 상대가 하나라도 그렇지, 아무리 그 윌슨 선발이라도 그렇지, 이거 이 점 오 점 마이는 좀 아니잖아. 아, 이걸 어떻게 줘요? 어, 뭐 삼 점차 이긴다고 어떻게 확신을 해. 어, 그래서 저는 그냥 엘지 볼넷으로 이렇게, 어, 조금 순회를 해서, 아무래도 제구력 차이가 좀 가장 커요. 예, 장시환 선수가 어, 이렇게 이번 시즌 좀 많이 힘들었던 이유가 뭐냐면은, 어, 장시환 선수 원래 제구력이 안 좋긴 하지만 올해도 안 좋았어요. <laughs> 예, 무슨 말인지 알겠죠? 원래 제구력이 안 좋았지만 올해도 안 좋았다. 이건 배, 그 제가 볼 때는 이거 저희 뭐냐 미국 프로토 쓰시는 분들 배당 한 일 점 사 정도, 어, 줄 것 같은데, 이거는 일 회 초에 나올 확률이 제가 볼 때는, 어, 일 회 초가 팔십 퍼센트? <laughs> 아, 너무 많이 잡았나요? 하여튼 저는 좀 상당히 높게 봅니다. 예, 높게 봐요. 어, 이 경기는 저는 뭐 승패보다는, 승패는 뭐 당연히 엘지 가야죠. 서, 어, 이거 뭐 하나 가는 사람 있을까요? <laughs> 어, 당연히 엘지 갈 건데, 엘지 근데 이 점 오 마에는 못 가니까 메리트가 없다 이거야. 이거 뭐 승패 이렇게, 어, 우리가 감수하는 리스크보다 그 배당 메리트가 없다 이거, 이거라서, 어, 이거는 그냥, 어, <laughs> 첫 볼넷 정도로 가볍게 툭. <laughs> 예, 느낌 아시죠 여러분들? 예, 뭐 그래서 오늘 뭐 준비한 이렇게 영상은 여기까지인데, 아, 오늘 뭐 이렇게 이것저것 준비를 좀 많이 하다 보니까 어제 이렇게 영상도 쉬고 해가지고 오늘 좀 더 많은 걸 준비를 해서 보여드리려다 보니까 이렇게 좀 영상이 좀 길어졌는데, 예, 뭐 이때 지금까지 뭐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하고요. 예, 그리고 뭐 이렇게 제가 영상을 안 찍는 날에도, 어, 분석방에서는 항상 픽이 공유되고 있고, 그 다음에 자료는 항상 공유되고 있다. 아, 뭐 그런 거 여러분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, 어, 그 다음에 이제 내, 내일부터 여러분들 일본 야구가 또 개막을 합니다. 일야도 제가 조금 이렇게 준비할 수 있는 그런, 아, 준비할 뭐 그럴 생각도 조금 있기 때문에, 예, 여러분들 앞으로도 조, 좀 좋게 많이 봐주셨으면 감사하겠고요. 예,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고요. 여러분들, 예, 다음에 좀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